안녕하세요. 유성구체육회 골프 강사 정미옥입니다. 오늘은 실전 음, 연습을, 어, 실전에 나가기 전에 연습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습장, 어, 실, 실전에서는 이렇게 그린에 라이가 있잖아요. 근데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는 거의 이렇게 평평한 매트가 어, 많은데, 오늘 여기에서는 약간의 라이가 있는 연습장에서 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내 면에서, 내 면에서 어, 거리와 라이를 조금 흐름을 파악하면서 꼭 홀컵에 넣는다기보다는 그린의 라이를 파악하면서 하는 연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에서 골프장에 왔다면 그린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일단 여기에서 그 라이를 보면 약간 오른쪽이 높은 것 같거든요. 대략 라이가 얼마나 높고 그린이 얼마나 잘 도르는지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면에서 이렇게 퍼팅 연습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어, 퍼팅 연습을 하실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대략 라이가 어떻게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고 그린 주변에서는 잘 구르는지 정도만 파악하시면, 파악하셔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그린을, 어, 흐름을 파악하셨다면 이제 거리감 연습을 해볼 건데요. 여기에서 가장 긴 퍼팅과 그 다음에 중간의 거리를 조금 파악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롱퍼팅이 어느 정도 스윙 크기가 정해졌다면, 연습을 하셨다면 중간 정도에 와서 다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단계 숏 퍼팅인데요. 어, 롱 퍼팅과 미들 퍼팅은 약간 이제 감각으로 또는 이제 스피드 이런 거를 이제 거리감을 익히기 위해서 했다면, 숏 퍼팅은 조금 더 집중하셔서 홀컵에 넣는 소리를 들으시는 게 좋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숏퍼팅을 연습을 하실 때는 연속으로 넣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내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어, 표시를 해놓고 볼을 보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성공하는 어떤 그런 경험을 하시거나 귀로 소리를 들으시면 조금 더 자신감이 생겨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숏퍼팅 연습을 하실 때는, 어, 가급적 그 거리감이나 감각 연습보다는 조금 더 집중하셔가지고 홀컵에 넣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실전 나가기 위한 퍼팅 연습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음, 필드에 나가셔서 라운드를 하시기 전에 이렇게 간단한 연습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어, 라운딩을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시는데, 일단, 어, 정확한 목표와 설정을 해놓지 않으시면 어떤 연습을, 퍼팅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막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습 그린에 가시면 볼 세 개 정도 준비하셔서 내 면에 이렇게 그린 흐름을 파악하신 다음 십 미터 또는 한 팔 미터 이내 거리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그 중간에서 미들 퍼팅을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숏 퍼팅을 연습 정도 하시면 한 삼십 분 정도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어느 정도 그린이나 퍼팅 감각을 익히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다음 편에서는 간단하게 그린에서의 에티켓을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